가면 돼요. 아까, 아이, 그렇게 아까.
지회별로
걸어올 때 어떻게 걸어오냐면은
지회별로 회장님
양반 걸음이가 완전.
완전 이렇게 걸어, 이렇게 걸어. 그러니까 이게 골반이 완전 다 벌어져야 돼요. 그렇게 하지 말고 지금 그 설명할 시간이 걸음 많으니까 지금부터 요 칸 있죠, 칸.
그러니까 지금 지회장님들 다 알고 계시고
아, 이렇게 안 됐구나. 쉽게 생각하면 집에 가면은 거실에 보면 장판이 다 깔려 있어요.
어떻게 되냐면
이 발을 11자로 걷는 거예요. 골반이, 이 골반
10만 원 연금보다 지금 3만 원
벌어지지 않는 거 반듯하게 했으면은 이 상완골이 딱 그대로 있다 보면 그대로 걸으면 돼요. 그대로. 그리고 걸을 때는 뒤꿈치부터 바깥부터 놓으면 안 돼요. 안쪽부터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밀고 나가. 그래서 11자로 걸어야 골반이 안 아프고, 지금 나중에 이렇게 처음 연습하면은 한 달 동안 이 골반이 많이 힘들어요. 그렇지만은 그대로 걸어. 지금 60평생, 50평생, 70평생 걸었다가 바꾸는 게 힘들단 말이에요. 그래도 천천히 이렇게 뒤꿈치부터 이렇게 가는 거를 엄지발가락으로 밀고 나간다 생각해요. 그렇게 해서 조금씩 걸으면은 그래도 많이 교정되고 허리가 안 아파요. 허리도 안 아프고 무릎도 안 아프고 골반이 안 아프고. 근데 계속 이렇게 이렇게 걷다 보면 자꾸 다리가 줄어들고 힘드는 거예요. 될 수 있으면은 11자로 걷도록 하세요.
그래도 전체 그죠?
나중에 거기 가서도 항상 11자로 걷고, 계단 올라갈 때도 힘들게 이렇게 올라가지 말고 반듯하게 올라가면은 금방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. 아셨죠? 네, 반듯하게 걸으세요.